기도하여 삶을 성공으로 이끈 기도쟁이들, 위대한 기도의 사람들 한번 만나보세요. 한국 음반 네트워크의 대표 김종덕 씨는 음반 회사를 시작하면서 아내와 함께 매일 새벽 기도를 나갔다. 그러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감사할수록 회사가 점점 잘되고 성장했다. 처음엔 이십오 평짜리 두 층을 임대해 일 층은 공장, 이 층은 사무실로 사용했는데 사업이 날로 번창하여 사무실을 자꾸 늘리다 보니 전세비가 많이 올라 아예 건물을 하나 사려고 기도원에 가서 삼 일 금식 기도를 드렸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마침내 건물을 매입해 회사는 더욱 번창하여 국내 음반 생산 순위 삼 위가 되고 연간 매출액이 삼십억이 되었다. 그런데 문제는 돈을 많이 벌고 바쁘다 보니 점점 기도 시간이 줄어들어 새벽 기도도 못 나가고 철야 기도도 나가지 않고 기도원도 찾지 않았다. 그러던 중 아이엠에프 위기가 찾아와 세무사찰을 받고 회사 문을 닫을 지경에 놓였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만사를 제쳐두고 기도원으로 달려갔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부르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기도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계신다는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말씀을 간절히 붙들고 기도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왔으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십 일 금식 기도가 끝나자 부도났던 것도 막게 되고 세금 추징도 당하지 않게 되었다. 부부는 다시 새벽 기도를 시작했고 은행에서 사십오억 원을 투자받아 국내 최대의 한국음반 네트워크 주식회사를 창립하고 문화관광부가 선정한 음반 유통물 구조 현대화 사업계획의 주체가 되어 수출도 하게 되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이전보다 더욱 크게 번창하게 되어 그의 기도 제목은 바뀌었다. 이제는 찬양을 통해 전 세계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기도가 끊어지면 축복도 끊어지고 기도가 살아나면 하나님의 축복도 살아난다. 전주시 중화산동에 위치한 전등교회는 이 년 된 개척교회로 전세로 얻은 건물을 비워줘야 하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다. 건물 주인은 한 달 안에 교회를 비워주든지 아니면 전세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했다. 교인 수라야 학생들까지 모두 합쳐도 삼십오 명밖에 되지 않는 작은 교회다 보니 도저히 해결할 방법이 없었다. 황인성 목사님은 이제 기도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전교일 사십 일 작정기도에 돌입했다. 그러나 사십 일이 지난 날 아침까지도 희망의 구름 한 조각 보이지 않았다. 교인들이 애가 달아 목사님 어떡하죠? 걱정하자 목사님은 하나님의 집이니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겠지요. 오늘부터 저는 강천산으로 올라가 산기도를 할 겁니다. 집사님 몇 분이 저희도 함께 가겠습니다 하여 새벽 기도가 끝나자 목사님과 함께 산으로 올라갔다. 기도를 마치고 산을 내려오던 목사님의 눈에 산삼이 발견된 것이다. 산 중턱쯤 왔을 때 바위 밑에 빨간 산삼꽃 한 송이가 목사님께 미소 짓는 것이 보였다. 가까이 다가가서 산삼임을 확인한 목사님이 큰 소리로 산삼이다, 산삼! 하고 외치자 교인들이 깜짝 놀라 몰려왔다. 그것도 아주 오래된 큰 산삼이었다. 그런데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다음날 산기도를 마치고 내려오는 길에 다시 세 뿌리를 발견했고 그 다음날 또 네 뿌리가 발견되어 모두 합해 여덟 뿌리나 얻은 것이다. 수십 년 산삼만 캐고 다니는 심마니들에게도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 산삼들은 전주 우석대 한의학과 윤용갑 교수가 감정한 결과 한결같이 삼백 년 이상 된 것들로 한 뿌리에 천만 원을 호가하는 최상품이었다. 심지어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에 몸통 둘레 사십이 센티미터짜리도 있었다. 기도는 이렇게 기적을 일으킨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세워진 대구 서현교회는 아름다운 석조 건물로 당시 동양 최대의 건물이었다. 서현교회에는 한의사 정규만 장로님이 계셨는데 어느 날 원인 모를 병으로 죽게 되었다. 하나님, 제 병을 낫게 해주시면 예배당 한 번 짓고 죽겠습니다. 서원 기도를 드렸고 교인들도 장로님의 뜻을 알고 함께 기도했다. 그 기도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장로님은 죽을 병에서 고침받았다. 그때부터 장로님은 화강암을 잘 다듬어 예배당을 짓기 시작했지만 사실 그럴 만한 돈이 없었다. 장로님은 계속 서원 기도를 갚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했다. 그런데 그때 대구 지역에 이상한 전염병이 돌아 사람들이 병원에 가거나 약을 지어 먹어도 낫질 않고 장로님의 한의원에서 약을 지어 먹어야만 씻은 듯이 낫는 것이다. 이 소문이 대구 일대에 퍼져나가자 다른 약국은 파리를 날려도 장로님의 한의원에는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하루 일을 다 끝내면 돈을 포대에 쓸어 담을 정도였다. 놀랍게도 예배당을 다 지을 때까지 한의원에는 손님들이 끊이지 않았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다. 경남 거창고등학교의 전영창 교장은 한국 교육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새로운 자극을 준 기도의 사람이었다. 전 교장은 미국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 빚이 많아 쓰러져가는 거창고등학교를 맡았다. 천구백오십팔 년 사월 마침내 거창고등학교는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가게 되었다. 아무리 애를 써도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없자 전 교장은 성경, 찬송, 담요 하나를 들고 거창읍에서 사십 리 떨어진 웅안면 어느 산마루 언덕에 있는 굴 속에 들어가 자리를 펴고 일주일 금식 기도를 시작했다. 사흘 동안 밤낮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했지만 가슴만 답답할 뿐 별다른 확신이 없었다. 그래서 사흘째 밤에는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아무리 기도해도 마음이 답답합니다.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하나님, 정 그러시다면 저도 생각이 있습니다. 일주일 금식 기도를 마쳐도 응답하지 않으시면 서울로 올라가서 동아일보에다가 하나님은 안 계신다고 광고를 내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협박하는 담대함으로 기도를 하고 나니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으면서 시원해졌다. 산에서 일주일 금식 기도를 마치고 내려오니 학교 서무과로 편지가 와 있었다. 조우복이라는 미국 교포가 수표 한 장을 보내왔다. 이천오백 달러. 이것은 당시 학교가 안고 있던 부채를 정확히 갚을 수 있는 액수였다. 미국의 어느 한인교회가 크게 부흥되어 교회를 짓기 위해 야산을 구입했다. 그런데 막상 구입하고 보니 산을 깎아 교회를 짓기 위해서는 먼저 흙을 실어다 버리는 비용과 중장비를 동원하는 데 예산이 너무나 많이 들어 도저히 건물을 지을 수 없는 형편이었다. 그러자 한 집사님이 다음과 같이 제안했다. 믿으면 산도 옮겨진다고 했는데 우리도 한번 기도해 봅시다. 온 교우들이 처음엔 반신반의하면서도 서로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다. 산이 옮겨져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사람이 생각하기에 대책이 없어 기도만으로 산이 옮겨질까 의심하는 성도들도 많았지만 얼마 후 한 신사가 목사님을 찾아왔다. 그는 건축회사의 사장인데 이번에 늪지대를 싸게 매입하여 늪을 메울 흙이 필요하니 교회가 사들인 야산의 흙을 팔라고 했다. 목사님은 그 말을 듣는 순간 당황하여 무심코 글쎄요 하고 말을 내뱉었는데 사장은 가격을 더 올려달라는 뜻인 줄 알고 처음보다 배로 값을 치르겠다고 하여 결국 계약이 성사되었다. 결국 그 회사는 중장비를 동원해 산의 흙을 모조리 퍼다 날라 늪지대를 메웠고 교회는 기도한 대로 산이 옮겨지는 기적을 보게 되었다. 전라남도 해남 산정리 시골에 개구쟁이 소년이 살고 있었다. 구슬치기도 잘하고 공부도 잘했지만 초등학교를 졸업한 후 중학교에 진학할 수 없었다. 소년의 아버지는 남의 집 머슴이라 아들을 학교에 보낼 형편이 못 되었다. 그래서 소년은 사십 일 동안 꼬박 쉬지 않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편지를 썼다. 하나님, 저는 계속 공부하고 싶습니다. 길을 열어주세요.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해도 좋고 굶어도 좋습니다. 다만 공부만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소년은 봉투에 하나님 전상서라고 써서 우표도 붙이지 않고 그대로 우체통에 넣었다. 우체부가 이 편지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해남읍에 있는 교회 목사님께 갖다 드렸다. 그 편지를 읽고 감동한 목사님은 소년을 불러 아들로 삼고 학교에 보내주었다. 소년은 신학대학교에서 공부한 뒤 독일로 유학가 박사학위를 받고 돌아와 교수가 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대학 총장이 되었다. 그가 바로 한신대학교 오영석 총장이다. 도저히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놀라운 방법으로 이루어 주신다.
미국 댈러스 신학교는 천구백이십사 년경 빚 때문에 폐교 위기에 처했다. 학교를 설립한 루이스 셰퍼 박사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학장실 문을 잠그고 이 학교를 처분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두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셰퍼 박사의 바로 옆자리에 앉은 해리 아이언사이드 박사는 다음과 같이 기도했다. 주님, 당신은 모든 산과 모든 가축을 소유한 부자가 아니십니까? 그 가축들 중 얼마를 팔아 돈을 보내주셔서 이 학교의 빚을 무사히 갚고 학생들을 계속 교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계속되고 있는 동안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카우보이 복장을 한 어떤 사람이 학교 사무실로 들어오더니 말했다. 저는 오늘 마차 두 대에 소를 가득 싣고 시장에 가서 다 팔았습니다. 원래 그 돈을 다른 데 투자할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제 마음속에 이것을 더 보람 있는 일에 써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이 돈을 이 학교에 기부하기로 했으니 받아주십시오. 사무실의 아가씨는 영문도 모르고 그 돈을 들고 황급히 학장실로 뛰어갔다. 학장실 앞에 도착하니 이제 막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소리가 들렸다. 돈을 받아든 셰퍼 박사는 아이언사이드 박사의 어깨를 툭툭 치며 말했다. 목사님, 주님께서 우리 기도대로 방금 가축을 팔아서 이 돈을 보내오셨습니다. 유명한 설교가인 템플 목사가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예배 시간에 설교자로 초청받았다. 그는 이런 좋은 기회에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들에게 어떤 설교를 할 것인가 골똘히 생각하다가 그들이 기도를 배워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드릴 수 있다면 저들의 장래가 얼마나 복될 것인가 싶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다. 예배가 끝나자 한 학생이 그에게 다가와 말했다. 목사님, 목사님은 이 과학시대에 아직까지 기도의 응답이라는 미신 같은 소리를 믿고 계십니까? 크리스천들은 우연의 일치를 가지고 기도의 응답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난 템플 목사는 이렇게 말했다. 기도가 우연의 일치라고요? 그래요. 우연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학생, 이상한 일이 있어요. 내가 기도를 그치면 그 우연도 그쳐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면 그런 우연이 자꾸 일어나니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건국대 교수 류태영 박사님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예수님을 믿게 되어 산골 마을의 교회에 나가 새벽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다. 시골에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구두 닦기를 하면서 공부하며 매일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유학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저지만 하나님 은혜로 유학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세요 기도했다. 선진 농업국가인 덴마크로 가서 가난한 농촌을 잘 살게 하는 길이 무엇인지 배우자 결심하고 덴마크에 가서 공부하고 싶다는 내용의 편지를 영어로 썼다. 그러나 그 편지를 누구에게 보내야 할지 몰라서 기도하니 덴마크에서 가장 높은 사람에게 보내라는 마음의 확신이 들었다. 그리하여 도서관에 가서 덴마크에 관한 책을 찾아보니 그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프레데릭 황제였다. 편지 봉투에 이렇게 적었다. 프레데릭 구 세 국왕, 코펜하겐, 덴마크.
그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반드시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에 불가능이 없다라고 믿고 그 편지를 우체국에 가서 붙였다. 편지를 보내놓고 계속 기도한 지 사십 일이 지난 어느 날 국제우편 한 통이 날아왔다. 덴마크 외무성에서 왕복 비행기표를 보내온 것이다. 정말 놀랍게도 덴마크 국왕이 한국의 구두닦이 청년을 초청한 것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골뜨기 소년에게 해외 유학의 길을 열어주셨군요. 그 후 그는 덴마크에서 유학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또 이스라엘에 가서 공부한 뒤 건국대 교수가 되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지만 매일 기도하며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열어주신 것이다.